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에 문무왕이 지방성씨 그때 용어로 환경의 행사를 하는데 충청도 청주에 들렸을 때 그 지방 호족이 큰 잔치를 베푸는데 거기에서 어떤 어린 소년이 춤을 춥니다. 그 아주 그 세련된 춤을 춰서 임금이 불러가지고 도대체 그 춤이 뭐냐 이렇게 물으니까 가야지 무입니다. 가야의 춤입니다. 이렇게 말을 답변을 했어요. 그래서 임금이 참 잘 췄다면서 황금잔에 그 자기가 술을 따라가지고 주면서 자네를 내년에 경주로 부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능한이라고 하는 소년은 어떤 소년이냐면 자기 부모가 바로 우리가 앉아있는 이 호구나무 이 동네에 무용수로 있었는데 통일이 되고 나서 그 사민정책, 그러니까 그 이사할 때 그 사자, 백성민자, 좀 귀족 계급이라든가 좀 신분이 높은 사람들을 그 같이 살지 않고 저쪽에 멀리 함경도로 평안도로 이렇게 보내는 그 사민정책에 의해서 왜 그러냐면 또 다시 무슨 뭐 이렇게 반란이 일어날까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청주로 가게 되는데 그런 후손입니다. 그래서 이제 경주로 이제 가게, 그 이듬해 경주로 가게 됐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술계는 기득권자들의 그 어떤 그 집단적 이기주의라고 할까요? 그 배타성 이런 것 때문에 그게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그때 이제 원효 대사가 그 법화경 뭐 그런 그 법문을 가지고 교화시키는데 무용을 하나의 중간 수단으로서 이 명안을 그렇게 많이 해요. 그 바람에 그 부인 공주 되는 그분한테도 그 도움도 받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세월이 자꾸 흐르고 문무왕도 돌아가시고 또 원효도 돌아가시고 공주 다 가시니까 뒷받침되는 정치 세력이 어려웠어요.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이쪽으로 다시 할아버지, 아버지, 할아버지의 그 고향인 그 무접마을, 우리가 앉아있는 이쪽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그때 동네 사람들이 전부 환영을 하면서 여기에 이 나무 밑에서 춤을 추고 이렇게 합니다. 그때 그 당시도 알다시피 여기는 그 많은 그 해상교역이 있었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가고 이렇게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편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춤을 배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포구나무는 그 당시로서도 이 대를 이어서 이거 내려오는 이 포구나무인데, 뭐 알다시피 우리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토테미즘, 애니미즘 하는 자연의 그 정령이 들어있다 이래가지고 그 자연 숭배 사상이 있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빌고 여기 또 춤을 추고 이런 일이 참 많았어요. 그래서 이 영안 부부도 여기에서 이제 많이 시간을 세월을 많이 보냈다는 이야기고, 또 나중에 일본에까지 규슈 쪽으로 들어가서 오늘날까지 가야지무, 가야 마츠리라고 하는 가야 축제를 일본에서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. 이게 다 이 무전마을하고 연결이 됩니다. 그때 이제 이 춤을 가야지무를 그렇게 춤을 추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역사적인 이런 자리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것이죠.